그냥 다 필요 없고.
노래 잘하고 싶어요?
왜?
대학 갈라고? 입시는 뭐다?
전쟁이야! 요즘 연기과? 연기 실력 다 고만고만해. 그럼 뭐가 중요할까?
특기는 가능성을 보여줄 수가 있다. 자, 호흡엔 두 가지가 있어요. 흉식호흡과 복식호흡. 흉식호흡하고 복식호흡이 뭐예요? 노래 조금이라도 돈 내고 배워본 적 있으면 말해보세요. 왜 알아야 되냐고요? 덧셈 뺄셈 모르고 곱셈 넘어갑니까? 자, 알려줄게요. 흉식호흡은 뭐다? 가슴 흉자를 써서 가슴으로 들여 마시는 호흡 방법. 복식호흡은 뭐다? 배 복자를 써서 배로 들여 마시는 호흡 방법. 그럼 호흡은 정확하게 어디로 들어가냐? 폐, 폐! 그럼 폐로 들어가면 우린 이제 폐 입장에서 봐야 하는 거야. 흉식호흡은 가슴을 들어줌으로써 갈비뼈가 들려지고 폐 입장에서 앞과 옆을 공간 확보를 해주면서 들여 마시는 호흡이고, 복식호흡은 횡격막, 근육입니다. 횡격막을 내려줌으로써 폐 입장에서 아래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호흡이야. 결국 흉식호흡과 복식호흡은 공간 확보가 주 개념이라는 것이지. 어디 가서 이런 것도 모르면서 뮤지컬 특기 배웠다고 하지 마라. 형 간다.